우리 이 시간 한번 송구영신 때 예배 때 기도도, 아, 인사도 드렸지만 한번 새해 인사를 좀 나눠볼까요? 옆에 계신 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도 건강하십시오. 예, 새해도 기도에 힘쓰십시오. 새해도 말씀에 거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마 새해가 밝기 전부터 여러분들은 많은 계획들을 세우셨겠지요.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습니까? 사람들이 계획을 세울 땐 유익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롭고 도움이 될 만한 계획. 나에게 이롭고 우리 가정에, 우리 일터에, 우리 교회에 도움이 될 만한 계획을 세우죠. 저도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살을 빼는 계획입니다. 연초가 되면 많은 분들이 살을 빼는 계획을 세우시죠. 어떻게 제가 달성할지 안 할지는 연말이 되면 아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연초마다 세웠던 그 계획들 아마 찬찬히 기억을 더듬어 기록해 본다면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근데 이런 계획들을 분석하고 따져보면요, 은연중에 우리 마음을 살필 수 있습니다. 이 유익이라는 것이 참 주관적입니다. 내게 유익이 때로는 다른 이에게 무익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경영학 언어 중에 그 단어 중에 용어 중에 이 게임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게임 이론. 그건 무엇이냐면 의사설, 의사결정을 하는 중에 다른 다양한 경제 주체들과 이렇게, 어, 의사를 교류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게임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제로섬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로섬이란 건 뭐냐면 두 경쟁하는 주체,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에 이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선택을 합니다. 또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활동한 것들을 다 합해보면 영이 된다는 것이죠. 누군가 돈을 벌면 누군가 돈을 잃고, 제가 살을 빼겠다고 간식을 먹지 않으면 분식 장사들은 눈물 짓겠죠. 학교에서 우리 아이가 일 등을 하면요, 또 누군가는 꼴찌하는 친구들이 생깁니다. 다툼이나 전쟁에서 이긴 사람이 있으면 진 사람이 생기는 거죠. 우리 인생은 이처럼 유익을 추구하는데 그 유익이 때론 누군가에게 무익이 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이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혹 빼앗긴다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우리들이 세우는 계획들은요, 찬찬히 살펴보면 이 천하를 얻겠다라는 다짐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천하를 얻을 수 있습니까? 천하를 소유할 수 있습니까? 천하를 내 손 안에 쥐락펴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계획 세우신 그 내용들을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건강, 부를 이루는 것, 우리 자녀들의 진로와 내 명예를 쌓아 올리는 것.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천하를 얻고자 하는 내 마음의 유익을 따름이 아닐까요? 오늘 너희가 천하를 얻고도 이렇게 표현했지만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는 반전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천하를 얻을 수 없다. 잠시 소유하는 듯 하지만 그것이 영원한 우리의 소유일 수 없다. 근데 우리는 그것이 영원히 내가 손에 쥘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신기루를 쫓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 몸이 망가지는지 내 아름다웠던 성품이 훼손되는지도 모른 채 내 자신을 잃어가고 심지어는 내 마음, 내 가정의 그 화목마저도 빼앗기면서 그 천하를 얻고자 내가 신년에 세웠던 그 유익한 계획을 추구하고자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슬픈 것은 내게 유익이 되는 듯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무익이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기쁘지만 누군가에게는 슬픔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로서 이 새해 첫날, 이 첫 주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계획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천하를 얻고도 우리의 신앙을 잃고 우리 마음에 정말 선함을 잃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간다면 그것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너의 영혼에 무엇이 이롭고 도움이 되겠느냐? 돈 몇 푼 내 손에 더 쥔다 한들 그것을 영원히 내가 가질 수 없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그 소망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 가운데 강 같은 평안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 보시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정하시는 그 유익한 삶을, 그 이천십칠 년을 보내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유익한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유익한 삶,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정하시는 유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이십삼 절에 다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나 나를 따를 수 있다. 이 무슨 말인가? 오늘 본문이 위치한 자리는 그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천 명을 예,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신 사건 다음에 위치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그 성령 집회, 부흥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밤이 늦은 줄도 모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다들 시장합니다. 허기집니다. 근데 이 자리를 떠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선생님, 이들을 뭔가로는 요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해서 그 오병이어 기적을 하나님 보여주셨죠. 그들은 놀랍니다. 말씀도 먹었지만 그들의 육의 양식도 먹습니다. 그렇게 그 많은 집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집회는 성공리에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유히 떠날 때에 거기 모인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저분이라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저분을 따르고 싶다. 저분 곁에서 그 지근거리에서 경호도 하고 수중도 드는 저 제자들이 너무나 부럽다. 나도 저 제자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없었을까요? 동시에 여러분들도 경험하셨겠지만 큰 행사, 내가 정말 준비해서 심혈을 기울였던 어떤 큰 일을 마치고 나면 뿌듯함이 있지요. 감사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쭐하기도 합니다. 이 제자들 안에도 동일한 마음이 있습니다. 역시 우리 선생님이야. 역시 예수님이야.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그 부름받았을 때에 선택을 잘했어. 내가 이 자리를 꼭 지켜야지. 근데 거기까지는 좋은데요. 예수님이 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표현을 하셨을까요? 성공리의 집회를 마치시고 부흥회를 마치시고 놀라운 사역을 마치시고 왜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얘기를 하셨을까요? 이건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아, 너희들만 나를 따라올 수 있는 게 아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올 수 있다.
제자들 안에는 이런 불안감이 있는 것이죠. 지금은 내가 주님 곁에 있지만 혹 누군가 새로운 사람이 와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듯이 새로운 사람이 와서 예수님의 마음에 더 흡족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면 어떡할까? 이 수제자의 자리를 놓치면 어떡할까? 사실 제자들 안에는 특권의식이 있습니다. 나만이 예수님의 제자다. 우리만이 예수님 곁을 지킬 수 있다. 심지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무슨 간청을 하죠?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왕자 보좌에 앉으실 때에 우리 두 아들을 그 우편과 좌편에 앉혀주십시오. 보이지 않게 그들은 경쟁합니다. 내가 저 자리에 가지 않으면 누군가 갈 거라 생각합니다. 철저히 제로섬의 그 논리에 사로잡혀 갇혀 살아가는 것이죠. 내 유익을 구하면 누군가가 무익해집니다. 내가 예수님의 자리를 곁을 지키겠다고 하면 사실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배타적이고 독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많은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따르고자 하지만 때로는 그 제자들 때문에 예수님을 못 만나게 될 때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진정 나의 제자의 삶이 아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유익한 삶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리가 있으시죠. 여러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수고해서 일구어 놓으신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겠다고 으르렁거립니다. 가까이 오는 자들을 내어 쫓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내 권리를 주장합니다. 근데 그것이 때로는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나에게는 유익이지만 내 이웃에게는 무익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교회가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성도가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어떻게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주께 돌아오겠습니까? 우리 광주동산교회 성도님들 이천십칠 년 유익한 삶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아무든지 예수를 따를 수 있도록, 아무든지 내가 위치한 이 자리를 내어주는 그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 사람은 철저히 계산합니다. 거기에 빠른 사람이 있고 느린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철저히 계산합니다. 이것이 내게 유익한 것인가 아니면 무익한 것인가? 그렇게 계산기를 빨리 돌리는 것이죠. 그리고 선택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계산기를 통해서 선택한 그 삶이 결코 우리를 유익하게 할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삶은 손해입니까? 이득입니까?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 아유, 그러면 그것이 제로섬 아닙니까? 누군가는 살고 누군가는 죽었으니 합치면 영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신기한 것은요, 하나님의 방식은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게 윈윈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피로, 그 피값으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삼 일 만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죽고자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 일이 되어 썩고자 하니까 그것이 제로섬이 아니라 윈윈이 되게 하신 것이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유익이 되고 궁극에는 내게도 유익이 되는 것이죠. 근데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제자들이 원했던 방식으로 이 이스라엘을 독립에 올려놓고 그 로마 압제들을 뒤집어 엎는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역할을 감당하길 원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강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상은 보이지 않고 늘 연약한 소리만 하시는 거죠. 내가 죽어야 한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 그러자 그 중에 한 제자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계산기를 돌립니다. 어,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계획이 아닌데? 내가 꿈꿨던 계획이 아닌데? 그러자 그 예수를 팔아버리죠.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는 자는요, 예수를 따르는 듯하지만 그 곁에서 결국 예수를 파는 것입니다. 내 계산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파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계산기를 가지고 지금까지 우리의 일생을 살아오셨습니다. 손해를 보셨습니까? 이득을 보셨습니까? 내 통장 잔고에 돈이 좀 있다고, 내가 머물 수 있는 집 한 칸, 따뜻한 집이 있다고 여러분 그것이 이득이라면 그거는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우린 영원히 소유할 수 없거든요. 남겨두고 떠나야 합니다. 내가 가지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 계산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계산하지 않는 삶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득이 되지 않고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것이 유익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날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순히 이 땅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그 보혈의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만 오셨다 한다면 굳이 예수님은 아기 예수로 오실 필요가 없었죠.
동정녀에게서 아이가 태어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얼마든지 성인의 모습으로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도록 얼마든지 세상을 조작하시고 만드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린 아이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똑같이 우리처럼 하루하루 엄마 젖을 먹습니다. 부모의 돌봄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배워갑니다. 자라갑니다. 그 날마다 날마다 삼십삼 년의 삶을 쌓아 올렸더니 궁극에는 위대한 그 독생성자의 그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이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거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부딪히는 그 문제들 한 번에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씨름하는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평범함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그 평범함이 특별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범한 하루하루가 이천십칠 년의 하루하루가 삼백육십오 일 모이면 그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억천금을 버는 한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신실하게 꾸준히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갈 길을 포기하지 않고 쭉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가 어제 돌아보고 성찰한 것으로 족합니다. 지금까지는 나의 유익을 위해, 나의 계산을 위해 살았더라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유익을 쫓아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사람들은 온 천하를 얻고자 그렇게 아둥바둥하지만 그들은 종국에 알 것입니다. 이것이 헛것이었구나. 그 부귀영화를, 그 권력을 내가 손에 쥐면 내 모든 것이 평화롭고 만족스럽고 내 마음에 그 기쁨이 철철철 넘쳐 흐를 줄 알았는데 이것이 아니었구나. 여러분, 천하가 여러분에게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심지어 여러분은 그 천하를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를 유익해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간절히 구하십시오. 나의 가정을 통해서, 나의 일터를 통해서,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 나의 하루하루를 통해서 주님, 오늘도 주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내가 이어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루하루 때로는 심심해 보입니다. 별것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면 여러분은 특별함을 맛보실 것이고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유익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천하를 얻고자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계산으로 살아가는 자를 무익한 종이라 하셨습니다. 그 달란트 비유에서 나오는 그 무익한 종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그는 바깥으로 쫓겨납니다. 그리고 그 어둠 가운데서 이를 갈며 우는 삶을 사는 것이지요. 이 땅을 살며 잠시 그 소유가 적어서 불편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나라, 그 본향이 있는데요. 올 한 해도 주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 주님이 바라시는 그 유익한 삶, 그 삶을 계획하시는 한 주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리를 내어주십시오. 우리가 쥐고 놓지 않으려 할 때 우리 주님은 제자의 삶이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그 삶의 경험을 통해 쌓아올리셨던 그 계산기를 이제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면 미련해 보이지만 그 십자가의 도, 그 복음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오늘 내일 믿음의 그 삶을 경주하실 때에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유익한 삶으로 우리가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